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먹방할 곳은 동해 횟집이라는 곳입니다. 울산 진하해수욕장 가는 길에 있는데 자세한 주소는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횟집도 이렇게 있고요. 1, 2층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또 좋은 점이 카라반 또 펜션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카라반도 있고, 카라반 옆에 바로 바베큐 파티장도 있고, 바다 앞에서 바로 또 드실 수 있게끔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야, 경치 보십시오. 이 바다를 보시면서 이야, 멋집니다. 정말 멋집니다. 정말 멋져. 예. 여기 또 어린이들 또 퐁퐁 타는 거 있네. 옛날에 추억의 놀이 퐁퐁. 예, 여기로 오시면은 카라반이 한 대, 앞에 두 대가 더 있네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또 카라반, 소중한 추억을 또 남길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맛있는 회도 드시고, 예, 카라반 펜션도 이용하시고. 자, 가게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다 앞에서 이렇게 또 회를 드실 수가 있어요. 이야, 경치 보십시오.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예. 아, 오늘 진짜 장소가 완전 막, 난리네, 난리. 이렇게 보면 수족관도 바로 앞에 또 이렇게 또 있네요.
아, 요거는 자연산 대광어고요.
예. 예.
요거는 제가 등 쪽이고, 요건 뱃살 쪽. 요거는 지느러미입니다.
이 생선 이름이 뭐지?
광어.
광어. 아, 예.
광어. 광어.
밑반찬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광어 자연산입니다. 야, 어제도 제가 사실 모임 있어가지고 회를 먹었는데 역시 울산 사람들은 회가 빠질 수 없습니다. 이제 죽으로 이렇게 속을 좀 보호한 다음에 먹을게요.
전부.
와, 엄청 고소하네. 와, 소라도 한번 까볼게요. 우리 형님 거.
아우, 감사합니다.
예.
소라.
짠. 초장에.
아,
쫀득쫀득하네, 진짜. 자, 이제 회. 광어회입니다, 광어회. 와.
광어. 광어.
확실히 자연산이 틀리네요, 진짜. 아. 요거는 뭐지? 요거. 멍게인가? 아우, 좋다. 아, 바다 냄새. 너무 좋다. 형님은 또 쌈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무조건 싸가 먹어요.
예.
양파 많이 달라요.
양파하고 마늘. 예.
원래 이 말이 안 좋은데,
예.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유행인데 위험하잖아요. 양파, 마늘. 우리 형님도 양파를 안 드셨는데 저 때문에 이제 조금씩 드시기 시작하셨어요.
아, 너무 좋다 진짜 이게.
밥하고 매운탕 미리 주십시오. 강양에, 울산 강양에 이제 동해 카라반 횟집인데, 저희 지인이고 제 친구지. 제 친구가 사장이니까, 예, 올라오세요.
아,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엄청 좋아요 진짜.
호박전.
호박전 지금 뜯을게요. 지금 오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예.
형님이나 저랑 이제 바닷가 쪽 앞에 살다 보니까 회를 엄청 많이 먹거든요 진짜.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네 진짜. 형님 지인분 가게라는데 정말 장소가 좋아요. 자리가 좋네.
예, 예.
와, 정말 멋집니다
그림만 해도 죽입니다.
진짜. 와, 이거 진짜 연인들끼리 오시면 진짜 감동하겠는데.
예, 예.
잡어가 생선도리가 아, 너무 좋다 얘 진짜. 와. 여기 또 밥도 돌솥 돌솥으로 나온대요. 돌솥 주문하는 게 좋으십니다. 20분 걸리니까.
저는 얼마 전에 영준, 지금 울산 마동석에서 영준으로 바뀌었거든요.
예.
햄버거 5개에 간짜장 2개에 짬뽕 먹는 거 보고, 와, 항상 옆에 있지만 사람인가 싶어요. 진짜, 와.
형님이 역대급으로 아마 제 많이 드시는 거 보셨을 거예요.
아, 진짜 먹으면서, 먹는 거 보면서도 와, 진짜 놀랐습니다. 사람 아닙니다.
<laughs>
구독 좀 많이 해주십시오, 형님들.
아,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돈 안 듭니다.
우리 형님께서는 뭐랄까 막 같은 팝콘 BJ도 이지만 또 저 유튜브 쪽에도 좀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저를 또 많이 도와주시거든요. 저도 저한테 지원도 많이 해주시고 후원도 많이 해주시는데 너무 고맙죠. 앞으로 동생도 더 잘하겠습니다 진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유, 별 말씀.
네.
지금도 잘하고 있습니다.
아유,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 방송이야 떠나서.
아, 진짜 맛있다.
형님도 회를 좋아하시죠, 형님?
네, 저
혹시 안 좋아하는 회는 있습니까, 형님? 싫어하는 회.
없지.
<laughs>
울산 사람 치고 싫어하는 사람 없어.
맞습니다.
짠.
김치도 한번 먹어볼게요.
홍삼.
아, 홍삼입니까 이게? 아, 깔끔하네. 사실 광어 안 좋아하거든요, 형님. 근데 이건 진짜 싱싱하네, 진짜.
친구가 배에서 바로 잡아가지고.
아, 제가 진짜 광어 안 좋아하거든요, 시청자분들은. 틀리네, 자연산. 집에서 시켜 먹었는데 안 들어가더라고요, 목에서. 그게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우럭인데, 진짜 틀리네, 진짜. 생선. 어. My God. My God. 초장 흘리고. 괜찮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자, 일단 회는 여기까지 먹고, 2차 매운탕. 출발! 출발! 야, 냄새 좋다. 와, 이런 냄새 처음 매운탕 이런 거 처음 맡아보는데. 와, 은행, 콩, 기가 막히네. 와, 횟집에서 이렇게 나오는 데가 없는데. 옛날에 저희 어머니가 이런 김에다가 밥을 딱 해주셔가지고 간장 아니 많이 싸주셨거든요. 뜨거, 뜨거, 뜨거.
많이 드십시오.
아, 그래 밥을 다 퍼야 되겠네, 형님.
네, 다 퍼가지고 숭용으로 묶고.
그거 가지고 누룽지는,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촌놈이라 가지고. <laughs> 이게 무슨 일이고 도대체 이게. 이야, 매운탕 맛있네요. 좋아지. 여기는 좀 건강함을 좀 많이 찾게, 건강함을 많이 생각하신 것 같아요, 사장님께서. 야, 이게 무슨 일이고 도대체. 깻잎도 먹어줘 맛있거든요, 이런 게. 내가 딱 회도 여기 메인인데 매운탕도 메인이네. 무슨 호박이네.
호박이.
야, 어제 먹은 술이 해장이 확 되네 그냥. 아, 형님도 입맛이 까다로우시니까 이런 맛집을 많이 하고 계시네. 아무리 친구 가게라도 안 오시거든요, 형님 맛없으시면.
파김치도 연근. 형 드십시오, 형님. 얘가 경치가 좋으니까 손님도 술을 왕창 드시고 가시네, 진짜. 못 걸을 정도로 드시고 나가시네요.
경치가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진짜. 아, 이거는 진짜 와봐야 합니다, 형님들.
진짜.
앞에 바다가 있고 끝내줍니다.
시원하네요, 진짜. 꽃게도 들어가 있고.
바다라서 재료를 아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막 먹고 죽어보라고 엄청나게 다 집어넣어 주네요. 상의에 매운탕 직접 하신 겁니까?
예. 네.
아, 예, 대단하십니다.
고맙습니다.
맛있습니다, 진짜. 그럼 사장님께 직접 조업하시고 식당도 하시고. 숭늉을 먹을 차례입니다.
아, 빨리 먹네요. 저는 절반도 안 먹는데.
아, 그렇습니까, 형님? <laughs>
이게 영준.
예. 진짜 우리 형님 덕분에 이런 데도 와보네요, 진짜.
진짜 매운탕 먹으니까 피가 도네. 피가 돌아.
힘이 나네.
여기는 물회도 맛있습니다. 물회. 햇밥. 햇밥도 진짜 맛있어요. 햇밥 15,000원이거든요. 1인당. 두 분이 3만원. 근데 매운탕 나옵니다.
우와.
매운탕만 해도 25,000원인데. 근데 그냥 매운탕 서비스.
엄청 잘 나오네요, 여기 진짜. 여기가 또 울산 시내하고 되게 가까워요, 은근히 또. 진하 쪽인데 진하 가기 전에 빠져가지고 바로 앞입니다.
회 잘 먹는 사람들은 질 안 갑니다. 강양 옵니다. 강양.
광양?
진짜 예, 강양. 회 진짜 울산 사람들 잘 먹는 사람들은 강양 옵니다.
여기는 좀 자연산이라는 게 좀 의미가 있네요.
아무래도 바로 잡아가 바로 하니까.
네.
길어봐야 3일이에요.
저 우리 형님이랑 방송을 많이 하지만은 숟가락을 진짜 안 놓으시는 두 번째거든요. <laughs> 술을 안 먹고 먹으니까 음식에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예.
술을 먹으면 솔직히 집중이 안 되는데
집중이 안 되죠. 예.
정확한 맛을 진짜 평가할 수가 있네.
와. 옆에 울산 그 유튜버 영준하고 같이 먹고 있는데 음식을 잘 먹는 사람 옆에서 먹으면 저도 진짜 맛있게 덩달아 먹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진짜 맛있게 잘 먹네요.
얼마 전에 푸드파이터 해가지고 제가 위가 좀 늘은 것 같아요, 지금. 자제를 해야 되는데.
먹기 진짜 힘든 것 같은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아요.
예.
내 동생이지만 진짜 감동 먹었습니다. 진짜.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형님들. 돈 안 듭니다.
예. 공짜입니다, 공짜, 구독은. 근데 씨름 선수 할 때부터 좀 악바리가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먹는 얼굴에서 티가 난다 아닙니까?
예.
와, 진짜 못 먹어서 감지르면서 막 먹는 거 보면 안쓰럽기도 하고, 예, 그렇습니다.
또 그래야 또 제가 미션을 또 성공하니까. 이래 술 먹고 펜션 하나 잡아가 자면 멋지겠다, 이게.
예, 펜션 잡으면서 술도 한잔 먹고, 여기서 회 먹고,
바로 마당에 카라반이 있으니까.
밖에서 또 고기 같은 거 사가 구워 먹으면 되거든요. 예. 울산, 그, 울주군 온산읍 강양리 강양, 광이 아니고 강.
아, 강약할 때 강.
흐르는 강할 때 강. 강양리 그 동해 횟집.
네.
동해횟집.
아, 우리 형님 지인분이 하시는 가게인데, 그래가 뭐 보니까는 그 사장님이 직접 이제 바다 조업 나가셔가지고 직접 자연산 잡아오시고, 음식도 밑반찬 구성을 보니까는 보통 일반적이지 않은 횟집만 밑반찬인데 되게 건강하게 많이 나옵니다. 제 느낌으로 그냥 소감을 느끼자면은 정말 좋았다. 예, 색다른 경험이었다. 탕도 매운탕도 정말 맛있었고 여러모로 오늘 완벽한 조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활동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시진핑 형님 좀 많이 좀 팝콘TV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울산 유튜버 영준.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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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Underwater, deeper than the waves, floating like a feather.